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지금은 쿠팡 플러스 알바 중 이렇게 퇴근을 해서 집에서 밥 먹고 나서 알바식으로 배달 알바를 하면은 하루에 한 7만원 아니면은 10만원 이런 식으로 벌기 때문에 아주 기가 막힌 용돈벌이가 되죠. 그래서 요즘 이게 아주 그냥 쏠쏠합니다. 밥 먹고 나서 거의 5시간 정도 일을 하는데, 이렇게 일을 해서 어떤 날은 돈을 많이 벌고 어떤 날은 돈을 못 벌고 뭐 꽁치는 날도 있고 이렇게 되지만, 비가 오는 날에는 기가 막히게 돈을 잘 벌린다, 뭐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. 왜냐, 비가 오면은 오토바이 하시는 분들이 미끄럽고 비가 오니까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승용차로 배달하는 사람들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바쁘다는 거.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. 이렇게 투잡러를 하면서 그 돈을 다 벌었어. 그 돈을 어디다 다 꼬라박느냐? 바로 비트코인에 꼬라박는다. 뭐 이런 현대적인 상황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. 왜냐? 내가 늙어서 돈을 쓸 수 있는 방법, 내가 늙을 때까지 어디서 일을 못하니까 돈을 열심히 불리는 방법은 뭐다? 비트코인밖에 없다. 뭐 그런 시그널이 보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열심히 돈을 벌어서 비트코인에 존에게 꼬라박아라. 뭐 그런 눈썰미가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콜을 하나 받아서 뒤지게 달리고 있는 상황. 저기 마트 옆에 가서 커피를 한 잔 사서 쭉 빨아먹은 다음에 바로 다른 콜을 받으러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요즘 이렇게 콜 단가가 좀 괜찮아서 열심히 하면은 돈이 되고, 콜 단가가 그지 같으면은 열심히 해봤자 돈이 안 되는 이런 기가 막힌 상황이 가면 갈수록 어처구니가 없는 이런 상황, 그런 상황을 전해드리면서, 자, 오늘도 열심히 배달 알바를 뛰고 있는 이 영상을 여러분들은 시청하고 계십니다.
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 다음에 뵙죠. 안녕히 계십시오.